자, 육 번입니다. 일단 무슨 삼각형이야 이게 지금? 어, 일, 일 이렇게 돼 있어서 이등변 삼각형이죠. 이등변 삼각형. 그러고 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만들었어요. 삼각형을. <laughs> 어, 만들었어요. 뭐 과정은 여기 써 있으니까 굳이 읽진 않을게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우리가 구하고 싶은 넓이가 이건데, 요건데, 여기서 여러분이 어떤 길이를 구해야 돼. 넓이를 구할 거 아니야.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이 아무렇게나 해도 사실 상관이 없는데, 내가 지금 이 노란색 삼각형 중에서 알고 있는 각도가 여기니까 끼인 각을 여기를 알고 있으니까 어디 길이랑 어디 길이를 구한다 생각하는 거야? 에이씨랑 에이디를 구한다라고 생각을 할게요. 오케이? 근데 아까도 내가 여러분한테 힌트 줄 때 얘기했지만 이게 그 삼각함수 극한으로 가는 문제는 어차피 이런 길이들을 다 삼각함수로 나타내야 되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요런 각도들을 우리가 한번 조금 판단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자, 그러면 여기는 요, 여기 각도는 얼마일까요? 어, 요게 이분의 파이, 그러니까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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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해서 백팔십, 그러니까 파이가 나와야 되는데 이거를 이미 이렇게 반띵을 갈라놓은 거잖아. 이렇게 이등변이니까 반띵 가능하니? 가능하죠? 그러면은 여기가 뭐가 되는 거야? 이분의 세타. 그러면 여기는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이분의 세타. 괜찮아요? 음, 요렇게 일단 이건 그냥 일단 둘게. 자, 그럼 여기는 여기 세타잖아. 그러면 얘랑, 그러니까 요만큼, 그러니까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이분의 세타, 그리고 여기 세타죠? 그리고 여기 요 큰 게 또 세타지? 그럼 여기는 얼마겠어? 요거 더했을 때 파이가 나와야 되는 거죠. 아, 파이가 백팔십 도잖아. <laughs> 그쵸? 그러면은 알파는 이분의 파이 플러스 이분의, 아니지, 플러스가 아니라 마이너스 이분의 삼 세타라고 볼 수가 있겠죠. 어, 그래서 여기 각도가 뭐가 되는 거냐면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이분의 삼 세타다. 요렇게까지 일단 쓰겠습니다. 괜찮아요? 여기까지 괜찮니? 그러면 우리가 이제 다 할 수 있어요. 일단 얘들아, 여기서 여러분이 에이씨를 바로 구할 수가 있는데, 에이씨. 자, 여기가 이분의 세타인 거 방금 봤죠? 그럼 여기가 지금 길이가 일이잖아. 그리고 내가 지금 직각삼각형 만들었어, 안 만들었어? 그럼 여기는 이렇게 돌아가는 거니까 뭐야? 사인이잖아. 그럼 여기는, 여기는 뭐가 되는 거냐면 요렇게 돌아갔으니까 뭐야? 사인 어, 이분의 세타인 거예요. 그러면 여기가 사인 이분의 세타가 몇 개가 있는 거야? 두 개가 있는 거죠. 그러면 에이씨라는 길이 자체가 뭐가 되는 거예요? 이 사인 이분의 세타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괜찮아? 어? 왜?
보라색
아, 보라색. 아, 이거 색깔이 괜찮죠? 네, 알고 있어요. 자, 자, 그러면 이제 이러면 여기서 내가 A, D를 구할 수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왜? 알려줘, 빨리. 자, 이거 여기는 얼마야, 그러면? 여기, 여기. 이거 여기 A, D 구하고 싶으면 사인 법칙 써야 되는 거거든?
A
응.
또
아, 아니면 그냥 큰 거에서 하자. 큰 거. 자, 봐봐. 이 에이디라는 거 있죠? 내가 이거만 구하면 되잖아. 그러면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사인 법칙을 쓸게요. 왜냐면 이거 각도 알지? 여기 맞은편 변의 길이 구하는 거죠. 여기 에이비 길이 일이라는 거 알고 있잖아. 그럼 얘랑 이거 맞은편에 있는 각도도 알고 있잖아. 그럼 큰 삼각형에서 사인 법칙 쓰면 되겠죠. 그럼 뭐야? 뭐 분의? 사인 세타분의 내가 구하고 싶은 거 이거 뭐라고 할까? K? 그래요. K는 뭐랑 똑같아요? 사인 아니지. D라고 하지 말고 뭐가 있어? 이거 있잖아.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이분의 삼 세타 분의 일 이렇게 되면 되겠죠. 그럼 K는 뭐가 되는 거야? 요게 되는 거죠. 맞아요? 자, 그럼 이제 넓이 구하러 갈게요. 그럼 넓이 구하면 끝났어요, 사실상. 자, F세타는 이제 뭐가 되는 거냐면 이분의 일 곱하기 어디 곱하기 어디 하면 돼? 에이씨 곱하기 에이디 하면 되죠. 그럼 에이씨 곱하기 에이디 하면 되겠죠. 맞아요? 그럼 에이씨는 뭐야? 이 사인 이분의 세타. 어, 방금 여기 써있잖아.
아, 아,
어, 왜 놓치고 있어? 여기 써있는데. 보라색으로 써놨잖아. 그 다음에 K.
K
K는 뭐라고 쓰면 돼? 사인 세타. 하고 이거 어차피 분모로 보낼 거 아니야, 그지? 그럼 이거 각변환하면 뭐가 돼? 코사인 이분의 어 야, 근데 이거는 극한에 영향을 줘? 어차피 일이잖아. 그냥 신경 끄자고. 일단 둘게요. 그 다음에 여기다 뭐까지 곱해주면 돼, 이제?
사인 A
어, 끼인 값, 사인 세타까지. 이거를 뭘로 나누겠다?
세타 세
세타 세제곱. 끝났죠?
야, 깨도
얘 날라가죠? 얘도 날라가죠? 그럼 여기는 이 나눠주면 되잖아. 그럼 여기다 이 곱해주면 되죠? 날라갔죠? 얘 신경 안 써도 되지. 삼 번. 요렇게.
와. 와.